<laughs> <laughs> 자아 맞다 참이거 바꾼다는 거 깜빡했네. 자 블랙워크로 바꾸고 그런 다음에 <laughs> 음. 그래, 스키기가 제일 쉬울 것 같으니 스키기를 하죠. 그리고 잠깐, 어디 네, 스키기를 공격할 때까지 잠깐 동안 스킵을 할게요. <laughs> 별로 안 위협적이네. 자, 일단은 아 War calls, you this will bolster the nation. Let us move to strengthen the empire. To arms. 우리의 대포가 저카우스트롤한테 맞추면 될것 같네요. 저쪽이 저기 더 많으니 아마 반대로 우리한테 역공을 하는 형태로 올것 같기 뻔하기 때문에 무엇보다 대포가 우리가 더 많으니까. 적들은 우리가 살짝 불리한 면이 없지 않아는 있지만 그래도 뭐 지금 아마 저 녀석들이 우리 자이언트를 공격하려는 게좀 굉장히 까탈스러울 겁니다. 자이언트를 공격하려면 대형 저거한테 효과를 주는 그런 녀석이 아는데 우린 전혀 그런 녀석이 안 보이니까요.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우리 애들이 지금 현재 블랙워크가 세부대가 추가가 됐어요. 그래서 아마, 딴딴한 갑주를 입은 녀석인 만큼 이 기가 굉장히 까탈스러울 겁니다. 또 능력도 좋다보니. <놀람> I have robbed us! Show us the other way! The war is here! Shift in! General! Call the Emperor! Let's fight! War! Yes, Lord! Slap! Where's the strength? Turn. Let's do this. Ready. Come on. Be ready. Castle. Thank you. That's an order. Oh. Go. The, oh. the you the boss. Withdraw. Mm -hmm. <laughs> 역시, 자이언트가 선봉을 하니, 편하구만. 아 적들이 거의 아, 밀렸죠. 역시 큰 녀석은 아주 위협적일 수밖에 없죠. friends and the next kill is ours sigma preserve us cannon gentile get him and guide us <laughs> we are sigma's heirs <laughs> 이겼다고 합니다 역시 적은 겁추기를 해야 마음에 들어 하는군요 음 이거 참이러써 아웃라이더에 안되는데 아, 아 캐논을 줄일까 음, 참 안타깝다 말이죠. 학생을 조봤자나한테 전혀 이득이 없다는 게암정인데 아세나인 목. 나우. 어찌됐든 아참 오늘은 일단 시간 관계상 오래 할 수가 없는 관계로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일단은 여기까지만 해둘게요 아마 다음에는 보이다시피 스케기가 완전히 묵사발이 날 거고 그러면서 이제 점차 저 남쪽의 정글을 향해 내려가겠죠 아그 전에 일단은 아즈마 문디를 완전히 없애버리는 것도 중요하겠고 어쩌면 케라기 교단과 싸울 수도 있는 가능성도 염두에 둬야 할지 모르겠지만 난 되도록이면 케라기 교단이랑은 싸우고 싶지가 않아요 싸워서 이득 볼 사항이 전혀 없기 때문에 왜냐면 케라기 교단한테 찍히면은 다크웨프들한테 찍힐 가능성이 너무 높아서 차라리 지금 이렇게 해서 약간의 호감을 싹 쌓아두는 게 나한테 더 이로운지라. 보충은 남의 땅에서 해야지 오히려 더 좋은 거. 차라리 얘로 할까? <laughs> 트롤도 나쁜 거란 아닌데. Yes, speak quickly or die. Naturally. 좋아, 나쁜 여섯 대끼리 어울려 노는 건 나쁜 게 아니지. Go faster. More I have a great many things to see too. 자, 왔지도 됐다. 음. 아, 지라고. 자, 어쨌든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어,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번 어디, 되도록, 여, 이번에도 역시나 빨리빨리 끝내서 투표가 받은, 1순위로 받은 녀석을 할수 있게끔 어, 조치를 취할게요. 아마 지금 이 스파트라면 3, 4일 정도는 걸릴 것 같은데, 아무튼 오늘 재 방송을 봐주셔서 감사하고, 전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